아, 나 라플 할게.
아, 다 묻었어.
나, 나, 야.
얼굴 보이지? 대충
야, 나 앵보 한 번만 해. 나를 해주라. 나 라플 한 번만 지를게, 형. 이거 스나로는 안 되고.
해준다.
못 막어 형들.
고마워. 어, 내가, 내가 미안해. 내가 한 번 잡아볼게.
나가서 막아, 나 막는 것도 방법이야.
어, 아, 야, 근데 제 마이크가 안 돼가지고. 야, 이 층 따, 이 층 따. 나가서 막는다니까. 볼크, 이렇게, 야, 이 층 크.
근데 이게 맞아. 계속 앵글을 스나가니까 무리했지.
그래, 이게 맞지.
스나 뜬다.
내가 라이플 쓰구나. 새끼가. 나도 사기총 쓸까?
스나 있는데. 상대가 우리 개싸움, 우리 개싸움 중.
나도 사, 사기총 써!
그렇지.
잘 자요. 올킬.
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.
일 밀리미터 다운. 나 세닌 할게.
에방인 에방들 에방인들 에방인들.
야!
필이야.
에이쇼 하나, 에이쇼 하나. 야, B 먹었다, B 먹었다. 얘들아, B로 와봐.
피 없어, 피 없어.
얘들아, B로 와봐.
설해봐, 피 설해봐.
에방 필 있어 필 있어 필 있어.
비설해봐.
설할게, 피 설할게.
비쇼 먹어놨어.
아, 비, 비 먹었어 얘들아. 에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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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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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얘 필이라며, 얘 필이라며.
아, 필이야, 필이야.
설치되었습니다.
예전, 예전, 예전.
나이스! 크랙 플레이.